안녕하세요. 서가경제 곱버스 방송 시작합니다. 요즘 들어 또다시 태클을 거는 듯한 댓글들이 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일월 달에 제가 삼천사백 원 부근에서 올 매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파는 건데 이제 시장이 갈 것인데 왜 다 파냐고 그런 댓글들 다셨던 분들 다 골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로 여기가 삼월 달인데 삼월 달에도 저는 정확하게 이 수급선을 지켜가지고 뭐 다른 부분, 뭐 공매도 부분도 있고 전체적인 수급 상황을 파악을 했었을 때 더 뚫고 갈 수 있는 포지션이 없었기 때문에 다 팔았었거든요. 이때도 쫌생이라고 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모아가지고 뭐 하는 거냐고 뭐 그런 댓글들이 많았는데 예, 한강 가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이 이제 뭐 그렇게 뭐 올라온 부분도 아니지만 그리고 뭐 십 퍼센트 던진 건데 그거 가지고 왜 그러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제 매매 멤버십 강의 들으신 회원분들은 이렇게 하는 이유를 다들 아실 것이라고 봅니다. 굳이 뭐 그런 분들에게 제가 뭐 꽤 설명드릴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예, 쌉소리가 길어졌는데 어쨌든 지금 개인 매도, 매도세가 강해지고 기관 매수, 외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오사오 가격 한 틱 차이, 아, 두 틱 차이지만은 거의 가까이 붙어 있는 만큼 양봉으로 뽑아준다 그러면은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부분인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양봉으로 터져가지고 아침에 팔아 먹을 수 있다 그러면은 퍼센트를 팔거나 또는 요 가격은 오늘 퍼센트 예약 매매를 걸어둘 예정이다. 여기서 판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뭐 그래 해봤자 뭐 삼십 원 정도 차이가 있는데 뭐 사가지고 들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공매도세는 공허합니다. 공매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이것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삼성전자 칠일삼공 가격 역시나 대가리는 위험하다. 갭으로 때려가지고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코스피 지수는 오늘 정확하게 이육공일 점 구 가격 시가로 해가지고 이오구구 가격으로 내려 꼽아 버렸습니다. 때문에 가격이 쭉 흘러내린 상태고요. 개인 매수세 강해지고 있고 기관 매도세 계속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외인도 이제 함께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환율은 현재 천이백구십이 원 정도에 와 있고요. 정말이지 댓글에 악글이 달릴 때마다 굳이 이 방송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장비 산 것도 그렇고 프로그램 산 것도 돈이 꽤 됩니다. 그리고 더 아까운 것은 회사를 다니면서 주식도 부동산 보기도 바쁜데 이 방송이 재밌다고 해가지고 시간을 할애해서 방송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악플 다시는 님들은 모르실 겁니다. 너무하십니다. 그리고 방송 수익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음, 한부모 가정이나 그리고 불우한 아동들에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번 달은 불 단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너무 열받아서 후원을 다 해버려야 되겠습니다. 이번 달 유튜브 수익은 전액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가 나면 기부를 많이 합니다. 예, 뭐 저는 악플도 겸허히 받아들일 것이니 악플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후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악플을 많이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악플은 진짜 욕설이 막 난무하는 글 아니고서는 제가 뭐 삭제를 하진 않으니, 그리고 제가 삭제하는 게 아니라 창기에 이 설정된 부분에 욕설이 있으면 자동으로 삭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욕설은 하지 말고, 예, 악플 저에 대한 판만 해주시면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빡침으로 아동들에게 빵이라도 하나 더 살 수 있는 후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달은 전액 후원입니다. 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식 화이팅 하시고 내일 미장 열리는 부분 아침에 커뮤니티 글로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감사합니다.